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비티 회원가입부터 입금 그리고 매매 방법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가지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 20% 페이백과 10USD 입금 시 10USD 추가 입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회원가입 방법 그럼 바로 회원가입부터 설명드릴게요. 설명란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이리드 가입 화면이 뜨는데요. 바이낸스와 다르게 별다른 절차 없이 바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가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는 조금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최소 8자, 대문자 1자 이상, 숫자 1자 이상. 이세 가지 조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대문자만 포함된 비밀번호는 허용되지 않으며, 대소문자, 숫자 조합이 포함된 복잡 도 있는 비밀번호를 요구합니다. 입력한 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가입 절차는 진행되고, 바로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A일이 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스 함을꼭 확인해 보시고 그마저도 없다면 장기간의 서로 지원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려다가 다시 확인해 보신 걸 추천드립니다. 가급적이면 구글이나 네이버 메일을 사용하시면 안정적입니다 인증 번호를 입력하면 회원 가입은 완료됩니다 이제 고바로 KYC 신원 인증 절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YC 신원 인증 방법 회원 가입을 마시면 자동으로 신원 인증 요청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신원 인증 시작하기를 눌러 인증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신원 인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입금, 출금, 거래 등 주요 기능들이 제한되기 때문에 꼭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첫 화면에서 거주 구글 선택하고 이용약관 동의에 체크한 뒤 다음 단계로 넘어가주세요. 그 다음 보이는 화면에서 첫 번째 단계인 신원인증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인증서단는 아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거주허가증 저는 여기서 주민등록증 으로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증을 진행하려 했을 때 pc에 웹캠이 연결되지 않다면 모바일로 진행 해 주셔야 합니다. 자동으로 모바일로 이어서 진행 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해당 qr코드를 바이비트 어플에서 촬영하셔서 전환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는 바이비트 앱을 설치한 뒤 지시에 따라 신분증 앞면을 촬영 하고 이후 뒷면까지 이서 촬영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카메라 초점이 흐리거나 비판사가 강할 경우 촬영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은 밝은 배경에서 평평하게 비판사 없이 선명하게 촬영해 주세요. 촬영이 완료되면 마지막 단계로 얼굴 인증이 진행됩니다. 요구되는 표정이나 동작이 있을 수 있으니 화면의 안내에 따라 맞춰주시면 되고 모든 과정을 마치면 신원 인증은 완료됩니다. 이제 바로 입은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이비트 입금 방법 이제 바이비트 지갑으로 코인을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이비트 우측 상단에 보이는 입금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금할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없다면 상단 검색창에 직접 입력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usdt, btc, eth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암으로 네트워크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국내 거래소에서 지원하는 네트워크를 선택해야 합니다. trc-20 erc-20 비더리움 등이 일반적입니다. 네트워크를 선택하면 지갑 주소가 생성됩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서 국내 거래소의 출금 메뉴로 가주세요. 국내 거래소에서 출금할 코인을 선택 출금 네트워크를 반드시 바이비트에서 선대 광고와 일치하게 설정해 주세요. 출금할 수량 입력, 복산 바이비트 주소 붙여넣기, 출금 신청. 보통 네트워크에 따라 이래서 5분 내에 바이비트에 입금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향후 다시 국내 거래소로 코인을 옮길 경우 지금과 같은 방법을 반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즉 바이비트에서 출금 국내 거래소 입금 절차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 방법. 마지막으로 매매 방법 그 중에서도 선물거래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아이비에서는 거래창에서 선물 또는 선물을 선택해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물거래 화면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거래를 위해선 반드시 현물지갑에서 선물지갑으로 코인을 옮겨야 한다. 먼저 지갑에 들어가시고 트랜스 e r 산이동 메뉴에서 펀딩 유니바이 트레이딩 방향으로 전송해주시면 되고 거래 후에도 다시 현물지갑으로 되돌려놔야 출금 가능합니다. 이제 트레이드의 선물거래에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해서 선물거래 화면에 들어갑니다. 선물거래 화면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마진 모드를 선택하게 됩니다. 교차 크로스 지갑의 전체 자산을 연동하여 거래 유지. 격리 아이솔레이드 해란 포지션의 금액만 사용하여 별도로 운용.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은 격리 모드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코인마다 다르지만 비트코인의 경우 최대 100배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초보자 분들은 3에서 5배 정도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수익도 커지지만 청산 위험도 매우 커지니까요 주문 방식 선택. 지정 가격에 원하는 금액에 도달했을때자동 체결. 시장과 마켓 현대 시장 가격으로 즉시 체결. 지정 가는 금액과 수량 모두 입력 시장가는 수량만 입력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포지션 방향 설정입니다. 종 가격 상승 예상. 쪽 가격 하락 예상 둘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하란 포지션 창에 실시간으로 거래 내역이 표시됩니다. 거래 종료 방법 거래를 종료하고 싶으시면 진입가와 동일하게 지정가 올 시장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청산할 금액 수량 입력 확인을 눌러주시면 포지션이 정리됩니다. 시장가로 종료하면 바로 정리되고 지정가로 설정하면 입력한 가격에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정산됩니다. 아무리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리드 거래소의 가입, 신원 인증, 입금 그리고 선물 매매 방법까지 전체 름을 모두 안내해 드렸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대로 따라하시면 문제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